여느 때와 별다르지 않은 날이었다. 어느 날 갑자기 악마가 내게 말을 걸어왔다.
지금부터 너가 원하는 세 가지 소원을 이루어 줄게.
첫 번째 소원은 날 절대 떠나지 않을 친구를 하나 생기게 해줘. 소원을 빌고 하루 뒤 악마는 내게 친구를 만들어줬다. 말 그대로의 친구. 소원을 더 정확하게 빌었어야 했을까? 친구가 생긴다는 건 기쁜 일이었지만 이건 친구라기보다는 찰거머리에 가까웠다. 눈을 뜨고 감을 때까지 언제나 내 곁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았다. 는 이것도 애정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날 점점 미치게 만들었다. 악마에게 두 번째 소원을 빌었다. 제발 이 개 같은 찰거머리 년을 떨어뜨려줘. 죽이든 뭐라든 간에.
그래, 내가 원한다면.
그 아이가 죽고 난 일주일 뒤 내 얼굴에는 이상한 것들이 자라기 시작했다.
마지막 소원은 내가 죽인 그 아이가 썼어. 내가 만들고 죽였는데 걔한테도 그 정도 기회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? 그 아이는 너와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 하더군.
내가 바라는 건 하나야. 너와 내가 영원히 함께하는 것. 난 너만 있으면 돼. <laughs>